붙은 학교가 어디죠?
삼육대랑 명지대요.
응. 삼육대랑 명지대. 삼육대랑 명지대 붙었죠?
네.
그쵸? 근데 명지대 골랐죠?
네.
고르게 된 계기가 있나요? <laughs> 저한테 계속 전화해가지고 <laughs> 어디 가냐고 그랬죠.
좀 고민 많이 했는데 일단 아빠랑 통화를 되게 많이 오랫동안 했어요.
응. 응, 아버지가 뭐라세요?
아버지가 그래도 명지가 괜찮을 것 같다고 명지 가자 그래서 그냥 명지 가기로 했어요.
음, 음, 음. 그냥 결국에. 그래서 제가 졸전 사이트도 막 보내줬잖아요.
네.
봤더니 어떤가요?
그냥 너무 삼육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분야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명지대는 딱 한 분야만 하고 있다 생각이 영상만 딱 하는 거 보고 한 분야만 파는 게 나쁘지 않겠다 생각도 들었어요.
한 분야 어떤 분야죠? 음, 음. 어, 그랬구나. 근데 붙었을 때마다 제가 알려줬잖아요.
네.
삼육대, 아니, 명지대는 내가, 몰랐구나.
아,
삼육대 제가 알려줬잖아요.
네.
그때 어땠어요? 아, 나 진짜 그거 <laughs> 처음 봤는데 딱 합격 뜨는 거야. 근데 번호가 그래서 보이스톡 했잖아요.
네.
붙었다니까. 네? 제가요? 막 이랬잖아요.
당연히 뭔가 맨 처음에 당연히 안 붙을 줄 알고 그 금요일 날 나오는 대학교는 당연히 다 안 붙을 줄 알고 그냥 되게 편하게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고 있는 와중에 전화 와서 붙었어요.
그거 지금 구라인 줄 알았어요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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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네? 그래서 좀
그때 어땠어요? 그때 엄청 좋아하던데. 프사도 막 바꾸고 속세에서 벗어나는 프사로 <laughs> 바꿨던데.
아, 뭔가 약간 다 시험 다 끝나고 아, 그냥 취업 준비나 할까 약간 이런 마음이었는데 대학교 하나 딱 붙고 나니까 아싸 다시 학생이다 약간
응. 응. 어, 아, 또 다시 학생이다 이런 느낌?
이런 느낌.
그러면은 그때도 부모님한테 얘기 드렸어요?
네, 말씀드렸어요.
삼육대 붙었다고? 그랬더니 어떠셨어요? 되게 좋아하셨겠다.
맨 처음에는 그냥 저희 아빠랑 엄마 다 덤덤하셔가지고 오 그래 이런 느낌.
응. 오, 응, 응. 그럼 명지대 붙었을 때는요?
명지대 붙었을 때 아 진짜 그래 이런 느낌이고.
<laughs> 뭐가 달라? 아, 그래라. 아, 진짜 그래라. 그러면은 이제 명지대는 전화로 받았어요?
네, 전화로 명지대도 자고 있다가 받아가지고
음, 계속 자고 있다가 받네요? 왜 계속 자고 있...
이게 맨 처음에 자고 있다가 네네 네네 붙었어요.
네네? 막 이랬죠.
네, 네, 네 잠시만요 이러고 아빠한테 전화하고 선생님한테 전화하고 그러다가 이렇게 명지대 가게 된 거.
어. 아, 그럼 김땡땡 학생 명지대학교에 붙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얘기해줘요?
네, 막 그렇게 연락하고 그 다음에 뭐 등록금 언제 내야 한다고 알려주셨어요.
언까지 내야 된다. 그때 고민 되게 오래 했잖아요.
네, 거의 6시간?
되게 오래 했네.
오래 해서 그런지 막 나중에 후회는 없었어요.
어, 후회는 없었어요?
네.
그러면 삼육대가 먼저 발표를 났으니까 삼육대를 돈을 다 낸 상태에서 전화가 와서 삼육대에 돈을 뺀 거죠.
네.
환불을 한 거예요?
네, 환불을 하고
환불하고 다시 명지대에 돈 넣고?
네.
아, 그렇구나. 명지대 면접 때 어땠어요? 어, 무서웠어요?
솔직히 많이 무서웠어요. <laughs> 그 교수님이 약간 뭔가 좀 아우라가 남다르시달까?
교수님이?
뭔가 그런 느낌이셔서 약간 기 죽은 상태로 이러고 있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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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는데요.
그랬는데 막 질문하셨는데 각 막 제가 못한 부분까지 질문을 하니까 파고드셔서 당황을 했고 <laughs> 횡설수설하고 그래서 아, 명지대 끝나고 나오면서 아 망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왔어요.
음, 어, 어, 어. 아, 망했다. 그니까. 저한테도 망했다 그랬었잖아요.
네.
그 학원에서 발표했었잖아요.
네.
포트폴리오 발표. 포트폴리오 준비 좀 늦게 시작했잖아요.
네, 거의
하다 말다 막 고민하다가. 근데 그 하길 잘했네. 결국 명지대 갔으니까.
진짜 하기 잘한 것 같아요.
진짜 하길 잘했잖아. <laughs> 그때 안 했으면 삼육대 갔겠네.
네.
네.
진짜 막판에 명지대도 할까 말까 제가 고민하다가 네, 잘한 것 같아요.
응. 고민하다가 제가 무조건 넣으라 그랬잖아요. 잘했네.
처음에 시작할 때도 좀 버벅대긴 했는데 만들기 직전까지 진짜 거의 학원 안 나오고 집에서 계속 만들면서 해서
음. 어, 어. 새벽까지 막 하고 그랬잖아요.
까지 하면서
완전 그 막판쯤에는 계속 새벽에까지 계속 하고 실기에 방해되면 안 되니까 새벽에 하고 <laughs> 다음날도 집에 가자마자 새벽에 하고 계속 계속 수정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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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정하고 넣죠.
네.
그 마지막 레이아웃 잡는데 진짜 많이 수정했잖아.
네, 막판에 <laughs> 마무리 직전.
20번은 바꾼 것 같아. 근데 처음 거 보면은 알죠.
아, 달라.
진짜 달라졌죠.
네.
처음 건 거의 뭐 <laughs> 이제 삼육대 색채 정밀 전형으로 붙은 사람의 입장으로서 색채 정밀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?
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몰랐는데 어떻게 붙었어요? 비법을 전수해줘야죠.
법이요? 아, 근데 좀 달랐던 게 시험장을 딱 들어가서 저는 뭔가 원장 선생님이 하고 했던 게 기억이 나서 보고 나오면서 아, 약간 저렇게 그려야 맞는 건가?
어.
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그게 저만의 차별점?
아, 헷갈렸구나. 응.
<laughs> 그게 좀 다른 사람 다 딱 수치해서
오, <laughs> 어열, 차별성도 있었어.
<laughs> 잘했네. 그럼 이제 합격하고 지금까지 뭐 했어요? 시간이 좀 있었는데.
일단 인터뷰도 보고 약간 예습 겸 해서
학원 인터뷰 좀 봤어요? 어, 봤어요? 어, 지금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느낌이, 플로우가.
나쁘지 않아.
<laughs> 봤던 거 중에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?
어, 제 옆자리 분 언니가 붙은 것 같기도 해서 맞나요?
소영이? 네, 그거 아직 안, 편집 안 올렸는데 어떻게 봤어요?
소영, 소영이 언니 말고 이쪽에 그분 올리신, 네, 그분 올리신 거 본 것 같아요.
아, 유나? 단대 붙은. 아, 그거 봤어요? 어땠어요?
네, 그 기억에 남아서 그 언니가 얼굴만 살짝 낯이 있긴 한데 그 언니 거 보면서 이 언니 진짜 열심히 했구나.
네, 네, 응.
<laughs>
<laughs> 보면서 그 생각했어.
네, 하면서
그렇구나. 그러니까 예습을 했으면은 뭐 어떻게 해야지 뭔가 다짐이 있었나요? 오늘 인터뷰 오기 전에?
아, 보면서도 제가 좀 걱정이 많아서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또 옆자리 소영이 언니가 자기 10분 만에 끝냈는데 괜찮다고 그냥 수다 떨듯이 오면 된다고 그래서 그냥 긴장 안 하고 왔어요.
어. 아, 그것도 걱정했어. 응. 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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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음, 음. 아직 소영 거는 그거 편집을 못했어요. 너무 많이 밀려 있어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요. 미대 편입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뭔 것 같아요? 붙으려면.
붙으려면 일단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 그런 것도 필요하고 일단 자기 객관화가 필요한 것 같아요.
음, 음.
자기 객관화.
단대 맞네. <laughs> 단대 그거죠. 자기 객관화가 필요하다. 네. 그럼 본인에 대한 객관화 잘 했어요? 어떤 식으로 객관화 했어요?
그냥 옆자리 분들과 비교했을 때 난 그분들 따라 그분들만큼 했나 안 했나 포스터도 그릴 때 그런 것 같고 이렇게 슬쩍슬쩍 이렇게
어, 어, 음, 음, 음. 이렇게 봤구나. 실적실적 봤을 때 어떤 느낌 느꼈어요?
근데 봐도 옆자리 분들이랑 저랑 너무 달라서 맞는지 모르겠어요.
음.
원장쌤한테 갖다 물어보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.
어. 그러면은 뭐 강평 때는 어떤 식으로 느꼈어요? 난 잘하고 있는 것 같다.
잘은 모르겠는데 그냥 딱 느낀 점은 아, 그래도 옛날보단 나아진 거, 나아지는 때보다 나아지는 거.
음. 아, 처음 했을 때, 시작했을 때보다는? 그러면은 하다가 힘든 적 많았죠?
네.
거의 약간 엄청 극도로 힘들었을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.
극도로 근데
막 패딩 입고 다닐 때쯤에.
아 <laughs>
그때 힘들었죠?
힘들었긴 했는데
음. 어떻게 이겨냈어요?
제가 연예인을 좋아해서 연예인들 보면서 힘을 방탄소년단 좋아해서 네.
연예인. 연예인 누구 좋아하죠? 아, 아미였군요. 제가 방탄소년단 봤는데.
뭐 봤어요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실제로 봤다고요.
실제로 봤어요?
네, 사인도 있는데. 이 앞에 왔었어요.
언제요?
완전 그거 때. 완전 신인일 때.
아실 때? 어, 전 못 봤어요.
누굴 좋아해요?
전 지금 진이 좋아해요.
어, 그 차에서 내리는 그 짤?
맞아요.
학원 다니면서 좀, 아, 뭔가 좋았던 점 있어요?
어,
응.
그냥 뭐 동지애를 많이 느낄 수 있었다?
동지에?
네.
전쟁 나갔어요.
아니, 다 같이 힘들구나 하면서.
아, 다 같이 힘들구나. 그 친구랑 옆자리를 친해졌잖아요, 막판에.
네, 막판에
그렇구나.
크리스마스 전날?
아, 학원 왔잖아요.
네.
그때. 왜 기억에 남아요? 그때?
학원보다 학원 끝나고 나서가 기억에 남아서 택시 타고 집 가려고 했는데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저한테 주는 특별한 근데 택시가 다 안 잡히는 거예요, 크리스마스.
음. 뭐 했는데요? 응. 어, 어. 네.
그래서 택시 잡다가 포기하고 집 갔던 기억이 너무 선명해 추워서
네. 그러면은 그냥 기억에 남는 하루네요. 그냥 1년 중에.
그냥 기억이 나요.
그 지금 합격한 거기 있잖아요. 명지대 영상.
네, 네, 봤어요.
뭐 배우는지 좀 봤어요? 뭐 배워요?
일단은 뭐 영상 기초 이런 거 배우고 3D 그래픽은 마야 쓰는 것 같더라고요.
응. 오, 와우.
그래서 오늘도 마야 깔고 네,
그래서 늦었구나. 컴퓨터에서 뭐 깐다고 하는 게 마야였어요?
네, 일단은 미리 깔아두려고 마야 깔고 그다음에 모션 그래픽도 제대로 배운 게 없어서 그 수업도 다시 들으려고.
준비된 학생이다. 응, 응, 응. 어디서 들어요?
학교에서 학교 수업에 있더라고.
아, 학교에서? 아, 마야를 깔았다고요?
네, 마야.
그 노트북에다가?
네, 근데 잘 안 돌아갈 거라고 하셨어요.
잘 안 들어갈 텐데. 응. 누가요?
그 깔아주시는 분도.
깔아주신 분 누구예요? 누군데요?
그 말해도 돼요?
응, 응,
강변에 8층에 테크노마트 8층에 <laughs> 계시는 분인데
응. 아니, 왜 그분이 깔아줘요, 근데? 그분한테 노트북을 샀어요?
아, 그분한테 많이 계속 노트북 전공 계속 받아가지고 그분한테 깔.
응, 응. 아, 프로그램도 깔아주는구나, 거기서. 데스크탑을 사야지 그게 3D 그래픽 하려면은 잘 돌아갈 텐데.
아,
그래서 지금 어떻게 거기서 살기로 했어요? 자취?
네, 저번 주에 나와서 이제 오늘 이번 주에 급하게 집 구하고 구했는데 입주는 3월 달 중순이.
응. 어, 구했어요?
그래서 그때까지 잠깐 빨리 통학해야 돼.
어, 그때까지 통학해야겠네. 대면이죠.
전공은 다 대면이라고.
그러면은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지금 있단 말이에요. 2월 14일부터 여기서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. 해주고 싶은 말.
어, 자신을 믿어라. 그냥 존버해라.
존버해라. <laughs> 존버하면은 이제 속세와 떠날 수 있는 찬스가 온다. 오케이, 끝. 수고했어.